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아이폰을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모델은 항상 큰 관심사입니다. 특히 2025년에 출시될 아이폰 17에 대한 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 커졌습니다. 이번 아이폰 17의 카메라 스펙은 무엇보다 중요한 요소로 많은 사람들이 어떤 업그레이드가 있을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아이폰 17의 카메라는 어떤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어낼까요? 기대를 넘어설 만큼의 발전이 있을 것인가요? 지금부터 아이폰 17 카메라 스펙에 대한 예상과 함께 그 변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이폰 17은 혁신적인 카메라 성능과 새로운 디자인, 향상된 A19 칩을 탑재하여 사용자의 기대를 넘어설 것입니다. 특히 카메라 성능은 큰 업그레이드가 예상되며 AI 기술을 활용한 사진 처리로 더욱 뛰어난 촬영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아이폰 17은 2025년 9월 출시 예정이며 많은 이들이 기대하는 만큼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이 선보일 혁신적인 기능들은 사용자들에게 많은 만족감을 줄 것입니다. 아이폰 17 시리즈는 전작과 비교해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장 큰 변화는 아이폰 17 에어 모델의 등장입니다. 아이폰 17 에어는 기존의 플러스 모델을 대체하는 중간 가격대의 모델로 더 얇고 가벼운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또한 모든 모델은 프로모션 120Hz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화면 전환이 부드럽고 게임이나 영상 시청 시 더욱 뛰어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특히 아이폰 17 프로 모델은 후면 카메라가 수평형 디자인으로 변경될 것으로 보이며 카메라 성능은 한층 강화될 것입니다. 아이폰 17 에어 모델은 48MP 단일 렌즈 카메라를 탑재하여 더 선명하고 디테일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프로 모델은 48MP 초광각 카메라와 망원 카메라를 장착할 예정이며 더 고급스러운 카메라 시스템을 제공합니다.